네, 허광한 배우님, 키요하라 카야 배우님이십니다. 네, 방금 영화 보셨는데 관객분들께 인사 한 말씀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허광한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기요하라카입니다. 잘 부탁해요.
예, 영화에서 두 분이 굉장히 애틋한 호흡을 맞추셨는데 이번에 지미로서 아미로서 서로 호흡을 맞추신, 같이 작업하신 소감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특히 실제 배우분들의 나이와는 반대로 지미가 18살 때는 아미보다도 어리다는 설정이셨는데 그런 부분들 같이 연기하시면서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但其实实际年龄我大他一轮。 <laughs> 但我觉得，凯亚桑虽然年轻，但我觉得他有一个很成熟的灵魂，然后他有时候跟他对戏，很容易被他的眼睛里面的灵魂所吸引，然后就会被他就是震慑到这样子，很厉害。
실제로 나이 차이는 12살 차이가 났고요. 카야 배우님은 나이가 되게 젊지만 근데 제가 생각 카야 배우님은 되게 성숙한 영혼을 가득 차는 배우인 것 같습니다. 가끔 연기를 호흡을 맞출 때 카야 배우님 눈빛 속에 있는 영혼을 저를 깜짝깜짝 놀랄 때가 많았습니다.
아쉽지만 먼저 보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번에 내한해서 이렇게 한국에 방문하시고 한국 관객들을 만나신 소감, 특히 기억에 남았던 것이 어떤 게 있었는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3日間こうして韓国の皆さんにお会いすることができて本当に光栄でした。映画をこんなに楽しみに待っててくださる方がいることは役者としてすごく嬉しいことだなと感じさせてもらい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요 3일 동안 이렇게 영화관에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어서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했습니다. 이렇게나 많은 분들이 영화를 기다리고 기대해 주시고 봐주시는 것은 배우로서는 정말로 기쁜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네, 함께해 주신 키요하라 카야님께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허광한 님도 예, 소감 말씀 부탁드립니다.
虽然这是我最后的大概倒数的第四五场，但我接下来还是会继续努力的。然后，每一次看到跟影院的观众互动，然后看到他们都很给我们很热烈的反应，跟很用心的做一些手灯跟牌子，我都会觉得哇，实在是给我们非常大的鼓励，然后会带着这些鼓励继续往前迈进。所以很开心跟你们见面，谢谢。너무감사해요。
저도 이제 한 무대 인사 한 4회차, 5회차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래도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항상 올 때마다 이렇게 뜨겁게 환영해 주시고 이렇게 열정적인 슬로건 들어주셔서 큰 감동을 얻었고요. 이렇게 많은 응원을 안고 저도 최선을 다하고 앞길을 생각하면서 달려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저희 물러나기 전에
我先让那个清源小姐多说一点好了。
먼저 카야 배우님 먼저 많은 얘기를 나눠주시면 좋겠고요.
<laughs> 今日は短い時間でしたが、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本当にこれが最後の舞台挨拶なんだと思うと少し寂しく思いますが、韓国に来て3日間たくさんの愛をすごく受け取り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の映画がたくさんの方々に届いて愛されると嬉しいなと思いますし、 Hsu Greg Hanさんをはじめとするたくさんのスタッフ、キャストの皆さんと共にこの大切な映画を作れたことを誇りに思います。どうかこの映画を広めてくださると嬉しいです。今日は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감사합니다。
지금 이 무대 인사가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좀 서운한 마음이 많이 드는데요. 이 한국에 온 3일 동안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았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영화를
可以参与这部电影，然后在拍摄期间也度过了很愉快的时光啊，也很开心跟这么优秀的日本导演还有日本演员合作。我觉得这部电影，希望你们看完之后可以带给你们一些疗愈也好，或者是带给你们一些青春片刻也好。啊，如果真的有感受到我们的诚意的话，希望你们可以真的是多多分享，就是一个人分享两个就好，两个就好，对，两个， <laughs> 然后真的谢谢大家今天来，너무감사해요。
저도 이 작품을 하면서 되게 즐거운 기억을 많았고요. 이렇게 훌륭한 일본 감독님이랑 배우랑 같이 콜라보 할 수 있는 점은 되게 영광스럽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영화를 보면서 조금이라도 힐링 그리고 청출하는 느낌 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 영화를 보시고 나서 마음에 드시면 딱 옆에 두 명에게만 추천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 자리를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마칠 시간이 됐고요. 저희 인사하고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수로 네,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신 감사합니다. 저희 퇴장하겠습니다.